자, 봅시다. to부정사라고 되어 있고 to pick balls is easy, to pick a toy is hard, to draw picture. 이거 하나만 그리는 거 아니기 때문에 pictures라고 할게요. 일반적으로 그림을 그리는 게 힘들다니까 그 하나만 그리는 거 아니잖아요. 그렇게 되면은 그래서 s를 넣도록 하겠습니다. 큰 실수는 아닌데 딱히 안 써도 될 것 같아요. 여기서는 잘했는데 이렇게 여기도 장난감 하나 고르는 거 장난감 하나 고르는 게 힘드네 뭐 이런 식으로 뉘앙스가 갈 때 그때는 a를 쓸 수 있는 거예요. 그래서 뜻이 달라지는 거예요. 다 맞고 틀리고 이건 아니고. It is easy to pick balls. It is hard to pick a toy. It is hard to draw a picture. 여기 또 잘했네. 그래요. 이렇게 a가 들어가면 돼요. 근데 여기에 a가 없는 거예요. 그래서 얘가 내가 s를 이렇게 쓰게 된 겁니다. 잘했고요. 괜찮습니다. 뭐. 그 다음 이것도 한번 보겠습니다. I pick balls, I pick a toy, I draw a picture. Balls were picked by me. A toy was picked by me. A picture was drawn by me. 이거 다 잘 찾아서 되게 잘했는데? Drawn 이거 틀리기 쉬운데. Dog who is fierce. 오케이. 자, who는 어디다 쓰냐면은 이게 사람일 때 who를 써요. 그래서 who가 아니라 이거는 which가 돼야 돼요. 사람이 아니니까. 그래서 이거는 which로 쓰는 걸로 합니다. 자, dog who 이것도 마찬가지로 which로 쓰는 걸로 합니다. 그 다음 my brother who picks car. 아, 오케이. 근데 이것도 마찬가지로 셀 수 있는 거기 때문에 a car가 되거나 cars가 되거나 뭔가 돼야 돼요. 셀 수 있기 때문에. A toy which is hard. 오케이. 단단하다와 어렵다. 위에는 어렵다 위에 있었나? 예, 위에는 어렵다 했는데 여긴 단단하다로 잘 썼네요. A feather which is light. 잘했고 a shovel which is heavy. 잘했습니다. 틀린 게 거의 없는데? 이렇게 잘했으면 딱히 숙제를 더 주고 싶지 않아요. 잘하고 있고 슬슬 관계 부사로 넘어갈 때가 된 것 같긴 한데 숙제 조금 점검하고 새로 고치도록 하겠습니다. 수고했습니다.